네, 와우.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의 뇌를 자극해서 배두나 씨한테 빠져들게 만들고 있는데요. <laughs> 네. 정면. 자, 한영수의 시크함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아니, 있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승범 씨 왼쪽 끝쪽부터 끝쪽입니다. 그리고 영수밖에 모르는 영수바라기 하트 한번 가볼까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어, 여러 가지 하트를 지금 아, 거기만 그 상태에서 요렇게만. 네, 맞습니다. 지금 완벽해요. 완벽한 하트. 혹시 볼 쪽으로도 가능하세요? 그거는 못해요. 좋습니다.
해요.
정면. 그렇죠. 모든 걸 해킹하겠다. 예. 컴퓨터 킥 정면 오른쪽입니다. 네. 네. 오늘 무척 떨릴 텐데요. 너무 멋집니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네, 이수현 배우의 하트는 양쪽 볼하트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밀착해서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쿠팡플레이 시리즈 가족계획의 주역들입니다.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중앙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너무나 반가워요. <laughs> 하트가 다 정면 그리고 그대로 시선 왼쪽입니다, 여러분. 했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가족계획을 외치면 모두 파이팅을 외치겠습니다. 가족계획 파이팅!
가운데 핸드폰 내리세요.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가족계획 가족 소개 영상 만나보시죠. 백지우, 딸 백지우, 예, 가족 소개 영상 함께 보고 오셨습니다. 이지우, 손녀가 굉장히 좋아하는 유일한 또 손녀의 친구가 백강성, 이 할아버지인데 우리 추앙하는 아들이죠. 백지훈 스틸 만나봅니다. 아, 좀 보세요. 우리 로몬 씨는 이번 적인 뭐 컴퓨터 기기라든지 그리고 또 액션까지 선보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준비들을 하셨나요? 대답이었고요. 자, 다섯 번째 스틸, 왠지 이 가족의 실세가 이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십칠 세 때.
작년에 무빙 통해서 정말 잊지 못할 엄청 강렬한 액션 연기를 장면을 또 만들어 주셨잖아요. 근데 아까
혈연 관계가 아닌 어, 다섯 명이 뭉치면서 어, 그런 어떠한 악당들을 물리치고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어, 서로가 뭉치고 그리고 성장하는 그런 가족으로 성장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유심히 봐주시면 너무 재밌으실 것 같고요. 처음에 수현이 첫인상이 굉장히 어, 예, 어, 못 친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또 수현이가 너무 잘 다가와주고 어, 마음을 열어주고 해서 저도 마음이 굉장히 열렸고 어, 촬영하는 내내 정말 둘도 없는 친구처럼 사실 촬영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제가 좀 더 현장에 더 좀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항상 먼저 다가와 주셔서 제가 좀 더
편하게, 예. 서로가 먼저 다가와 줬다 그러면 도대체 누가 다가간 겁니까?
<laughs> 그때의 사춘기 소녀들의 모습을 좀 많이 생각하고 좀 그런 애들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보고 이제 감독님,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얘기도 많이 나누고 지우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하고 약간 지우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를 항상 생각하면서 좀 더 지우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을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관찰하고. 네.
제 대사에
네.
오늘이 어제보다도 더 가족 같아지지 않았니?
어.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네. 그게 저 피 한 방울 이렇게 섞이지 않은 운명적인 가족이 예, 진정한 가족으로 이 거듭나는 과정에서 에, 작품상에 이제 뭐 등장하는 빌런들과의 이 싸움, 그리고 이제 법적으로는 아니지만은 그 범죄 조직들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그 응징을 하는, 예, 이런 과정에서 이 가족들이 서로 의지하고 의지하고 해결하는 과정이 응집돼 가지고 예, 진정한 그 가족의 운명체가 되지 않나.
우리는 사실 보통 사람들은 그냥 가족이 태어날 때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만들어 가잖아요. 이제 뭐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이러면서. 근데 이 가족을 보고 있으면 어, 저렇게까지 간절하게 저걸 지키고 싶을까, 저렇게 가족이 되고 싶을까 싶을 정도로 저희 이제 극이 진행되는 중에 정말 처절하고 <laughs> 정말 애타게 이 가족을, 이게 이제 피로 연결된 가족은 아니지만 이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정말 끝까지 갑니다. <laughs> 제 생각에는 이, 영, 이 드라마가 저는 이번 작품은 그런 면에서 좀 많이 울림이 있었어요, 저한테.
음.
좀 약간 친구 같은 부부.
음.
정말. 그리고 승범 씨가 극중에 처리도 너무나 자상하고 막 그 아내 바라기기도 하지만 정말 자상하고 정말 힐링되는 친구예요.
음.
이분이 세트에 있으시면 분위기가 되게 좋아집니다.
음.
예, 그래서 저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 의지 많이 하는.
음.
네, 너무 좋고 그 그냥 편안한 느낌. 네, 그리고 굉장히 뭐 많은 분들도 그렇지만 아주 그 매력과 사랑스러움이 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인간적으로 이렇게 많이 그 끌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 부부 역할하기에 아주 자연스럽게 억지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음. <laughs> 아, 자연스럽게.
그런 장면들을 만드실 때 이제 뭐 다른 작품들과 좀 차별성 이런 것들도 저보다 훨씬 더 많이 고민하시고, 사실은 배우 입장에서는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그런 어 뭐라고 할까 합을 저희는 이제 훈련하고 그걸 어 그걸 완성해 하는 뭐 뭐라 그럴까 예, 역할을 하는 건데요.
그렇죠. 역할을. 네.
그분들이 그래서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현장에서도 엄청 고민하시고. 근데 이제 뭐 굳이 차별성을 제가 말씀드리자면 무빙에서는 어, 초능력을 가진 어떤 초능력자들끼리의 싸움이고, 여기서는 어쨌거나 아, 초능력자들이 아닌 좀 현실 물론 예, 처리가 예, 훈련받고 잘 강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초능력이 어, 없는 그냥 그런 싸움이 그게 어떤 차별점이라면 차별점이 되지 않을까.
교육받은, 훈련받은.
<laughs> 어, 되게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의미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굉장히 새로운 또 경험을 하게 됐고, 이 작품을 통해서 이후로 또 어떤 확장이 된 것 같아요. 아빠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가능성을 열어준 작업, 작품이 아닐까.
음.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가족계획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저는 사실 어, 상당히 신선하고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이 내용 자체는 사실 음, 그러니까 코미디는 아니에요. 그리고 사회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고, 그리고 그런 사회적인 문제를 이 좀 약간 수상적인, 약간 미스테리어스한 이 가족이 어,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그 해결해 나가는가, 이것이 이제 이 작품의 주요 스토리인데, 그걸 풀어내는 과정은 약간 피식피식 웃음도 나오고 약간 슈퍼히어로가 등장하는 것이 아닌 정말 평범한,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사람들이 약간은 피식하는 웃음이 나올 수 있도록 약간 블랙 코미디 같은 느낌? 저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그 스릴러적인 요소도 있고요. 또 약간 공포 영화 같은 약간 호러적인 그런 요소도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버무려져서 나올 것인가 저도 <laughs> 이제 보고 같이 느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뭔가 주인공 다섯 명, 이 한 가족이 일을 풀어나가는 것, 그리고 이제 악당들도 등장할 거 아니에요. 네, 그 사람들의 이런, 이런 군상들이 살짝 쓴 웃음을 좀 짓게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이 시나리오를 봤을 때 약간 그 블랙 코미디적인 요소와 감독님들이 그 좋아하시는 긴장감 있고 약간은 그 호러적인 이렇게 그런 요소가 너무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아, 제작사에서 이렇게 페어를 시킨 이유가 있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촬영 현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되게, 되게 강하고 막 감독님들 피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막 뭔가 세고 강렬한 이미지, 그리고 또 시나리오는 약간 독특한 그런 스토리 전개, 그리고 배우들은 다 색깔이 강하니까 음, 각각의 개성이 되게 잘 살아있는 그런 연기? 그래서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저는 기대하고 있는 바입니다, 결과물이. <laughs>
어, 기존과는 다른 아빠라는 어떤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그, 그 아빠라는 포지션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 그 이 기존과는 많이 그게 큰 차별이 된 것 같고요. 그, 그 캐릭터의 내면은 사실 뭐 인간의 내면이니까 뭐 어떤 부분은 닮아 있기도 하고 어, 기존의 캐릭터들과 또 어떤 부분은 되게 다르기도 하고, 네. 아빠라는 부분이 아마 가장 큰 차별점이 아닐까. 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확실히 저에게는 그 가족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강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작품에. 그러니까 가족들이 합심해서 어, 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악당을 처단하고, 꼭 이게 꼭 사회적인 이슈를 가지고 개인의 보복이 아닌, 개인의 복수가 아닌 어떤 좀 이 가족의 화합과 가족의 결, 결 그런 걸 뭐라 그러죠? 탁 같이 뭉치는 거? 네, 결속? 그런 것들을 원하는, 어, 그것을 지키고자, 가족을 지키고자 이렇게 이들이 복수까지 저지르게 되는 사회의 어떤 악을 응징하게 되는, 어, 어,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복수, 그러니까 뭐 응징을 한다라는 거는 하나의 액션이지만 그 전에 마음은 이 가족을 지키는, 가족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먼저 출발점이 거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 작품의 좀 차별성이라고 하면 가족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질문을 던졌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네. 사실은 뭐 모든 캐릭터들이 초반에 이제 제가 몰입하기 전에는, 몰입이 되어지기 전에는 좀 낯설고, 아, 또 제가 아빠 역할을 처음 하다 보니까 아, 좀 그런 낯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몰입을 이제 음, 막 초반 단계에서는. 근데 다행히 이제 많은 배우분들, 동료 배우분들이 도움도 주시고 또 감독님의 옆에서 감독님들이 어드바이스도 해주시고, 그래서 다행히 이제 중반부터는 조금 캐릭터에 몰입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또 새로운 캐릭터들을, 새로운 캐릭터를 이렇게 어, 제가 뭐 감히 제 입으로 잘 소화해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새로운 경험을 해본 것 같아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